아, 앞에서요.
나는 술 생각을 전혀.
우리 장어 이런 거는 혼자 하자.
야, 가령이 핀 몇 개나 꽂은 거야?
그러니까 아유, 뭐 이거 어떻게 된 거야? 야, 해 도피감이다. 나 저렇게 많이 꽂은 사람 처음 봤네.
왜 이렇게 머리 꽂았어, 왜?
마도 한 잔 해야 되겠죠?
왜 이렇게 꽂아? 왜 이렇게 꽂아? 왜 이렇게 꽂는 거야?
있어요.
응?
됐어요.
크리스마스
가령아, 할아버지랑 밥 먹어야지. 어쩐대요? 가만 있어.
응?
가령 거 너무 많아.
응? 응?
앞접시 조그만 거? 아, 여기 갖다 놨자. 요거. 앞접시 갖자?
가영은
하나 더 할까?
여기 하나 더 있는데?
응, 두 개.
이거 하나 어디 갔어? 이거 하나 어디 갔어?
가라, 할아버지 진지 잡수세요.
어, 가령아, 할아버지 진주 잡수세요 해야지. 응? 우리 할아버지.
멋쟁이 가령이.
야, 세상에 어쩜 저러냐.
타이완과의 분쟁 시 역할을 하게 해야 한다는
대단하다. 가령아, 우리 밥 먹어야 되겠는데?
엄마 밥 먹을게.
해병대 중령은 현지 시각 10일 싱크탱크 애틀랜틱 카운슬에 공개한 한국은 제1 노련선의 이상적 가치될 수 있다는 제목의 보고서에서 한반도에
할아버지 오세요.
흘려서 많이 흘려서.
미군을 가두는 협정, 없다며 주한미군의 역할 확대를
어, 많이 흘려서? 네.
빨리 오세요.
강조했습니다. 또 한미연합사령부의 임무는 북한의 위협에만 국한되지 않
빨리 와.
머리를 할 줄 아네.
굉장히
빨리 오세요.
가령아, 얼른 와.
밥 먹어야지.
가령아, 이제 닫아놓고 엄마랑 아빠랑 앉았는데.
밥 먹어야지.
엄마.
이렇게, 자, 꽉. 이렇게 또 저쪽. 제자리 저 갖다 놓고. 어머, 어머.
이렇게 처음이지?
처음이야, 처음.
얘가 어디서 보고 이렇게 하는 거야?
가자. 가령아, 밥 먹으러 가자. 아유. 야, 신기하네. 야, 머리를 어떻게 할지 몰라도 이런다.
이거 고기를 많이 했어.
이거 오이고기야?
맞아, 오리고기야.
오이도 먹는 거야?
그럼 우리도 먹는 거지. 어, 먹어봐. 우리 가령이 그때 외할머니 외할아버지랑 오리고기 먹으러 갔을 때 잘 먹었었는데.
어,
어때? 이거
차가워.
뜨거워?
이거는 아빠 드실 거.
차가운데?
응.
차가워.